이게 알이 얼마치예요?
이거? 가게에서 가져온 거니까 지금 이거 알탕 가게에서 이렇게 해서 팔려면 한 네 그릇은 나오겠다. 근데 지금 내가 이만 원어치 사온 거니까.
어, 재료가 뭐뭐가 들어가는지 알려주세요.
재료는 무하고 야 저기 뭐야 야채는 이제 맨 마지막에 넣고 쑥갓, 무, 콩나물 여러 가지 들어가지? 아, 나
오, 알 진짜 실하다.
그치?
요,
아니야, 빨리. 야채.
쓸만한 것만 쓰고. 아, 알.
육수가 되게 많다. 응? 육수가 되게 많아. 내 육수.
다대기. 어, 이 정도면 사 인분 되겠는데.
사 인분 더 되지.
이렇게 밖에서 먹으려고 그러면 진짜 몇만 원 들어가요.
어, 이거 사 먹으려면 돈 많이 들어가.
그러니까.
음, 다대기를 여기 호일에다 싸, 통에다 줘야 되는데, 호일에다 싸줘가지고. 오늘 같은 날은 알탕이 땡기지, 날씨도 그렇고.
아유, 그럼요.
맛있지.
비오는 날은 또 알탕 아니겠습니까?
맞아.
소주 그냥 한 잔.
아니, 맨날 싫다라고.
근데 하준이 앞에서 술 안 먹기로 했는데?
아, 진짜?
나랑 약속했는데.
술 사왔는데?
그
어떻게 알탕에 술 안 먹냐?
아준이 앞에서 안 먹기로 했어?
응.
뒤에서 먹을게 그럼.
내가 술 좀 작작 마시라고 그래, 옆에서.
그래. 오늘만 먹고 끊어.
그럴까요?
나 왔을 때만 먹으라 그래.
그래. 엄마 왔을 때만 내가 봐줬다. 엄마 왔을 때만 먹어.
다음 주부터 같이 사실 거죠?
아? 뭐라고?
<laughs> 가, 살 때는 뭐,
다음 주부터 같이 사실 거죠, 저랑.
살 때는 못 먹지. 매일 사는데 그거 뭐, 어떻게 먹어?
마음 정했어. 어머니랑 같이 살기로. 어우.
찍는 거야, 지금?
어. 어우.
이거 소금이에요? 미원이 아니에요?
<laughs> 어우, 향이.
소금이에요.
어우.
하얀 거라서 또 미원으로 착각할라.
어. 배고프다. 아우, 돼지불백. 이거는 뭐예요? 무슨 살이에요?
앞다리살.
앞다리살.
거기 안 써있대, 앞다리살이라고.
어. 어휴. 아, 알탕에 돼지불백. 아!
하나도 안 빠지고 먹는 거야, 그거를.
아, 철분제랑 그게 뭐가 연관이 있어요?
아, 그러니까 뭐, 머리에 우리가 철분이 부족한 거야, 미하고 나는.
응.
그러니까 그걸 먹으니까 머리가 안 아파. 야, 된장이 어딨지?
아, 쌈장?
뭐야? 아니,
소주 드실래요? 아니면 이 레몬, 레몬에 섞어 드실래요?
소주, 소. 아, 나 그냥 소주 원래 안 섞어 먹어.
뭐야?
어.
뭐야?
이건 넣어놔야겠다.
이거 아니야, 안 돼!
안 돼! 안 돼!
자, 맛있게 먹어.
어,
잘 먹겠습니다.
어, 어.
아,
엄마, 엄마, 아야,
아, 비가 자주 왔으면 좋겠다.
왜 저래, 왜 저래.
비도 자주 오고 어머니도 자주 오시고.
응.
아, 비 오는 나라에 살고 싶다. 진짜.
먹어라.
잘 먹겠습니다.
먹어, 미야.
또요.
아, 잘 먹겠습니다.
하나씩 받으세요.
아.
아, 잘 먹겠습니다.
야, 맛있다.
아,
어.
간장을 넣어야지.
아, 그런 기분이 있어. 가끔 가다가 술을 먹고 있는데 이렇게 국물 먹으면은 술을 먹으면서 깨는 기분이 있어요. 아.